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프랑스 몽펠리에 대학의 비신 박사 연구팀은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면 체질량 지수나 나이에 관계없이 얼굴의 매력이 떨어집니다 라는 논문을 과학저널 플로스원에 게재를 했는데요. 이들의 연구에 따르면 정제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성별에 따라 얼굴의 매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무엇을 먹는가에 대한 선택의 잠재적인 사회적 결과를 보여주죠. 정제 탄수화물은 당이 한 개 단당류라고 하죠. 또는 두 개 이당류인 것을 정제된 탄수화물이라고 하는데요. 인위적으로 만들어져서 섭취 시 체내 흡수가 빠르게 진행되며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게 특징이지요. 먹어도 공복감이 자주 생기면서 가짜 배고픔이 더 잘 느껴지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탄수화물 중독 및 과식, 폭식 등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첫째, 정제 탄수화물 중 대표적인 단당류는 사탕수수를 정제해 만든 설탕인데요. 혈당을 빠르게 올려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지요. 이 같은 현상이 지속되거나 반복되면 체지방이 쌓이는 체질이 되기 쉽습니다. 두 번째는 밀가루인데요. 밀가루는 정제된 곡물이지요. 고대로 정제되다 보니 단순 탄수화물만 남기고 영양가는 제거됩니다. 이 때문에 섭취 시에 혈당이 급격한 상승을 초래하는데요. 단, 흰쌀로 지은 백미밥의 경우 소화 속도를 늦추는 단백질이나 식이섬유 등과 함께 먹으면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고 부족한 영양소를 채울 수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정제된 탄수화물 중에 빵, 과자, 케이크 등도 정제된 곡물과 설탕으로 만들어지면서 나쁜 탄수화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지요. 패스트푸드 식사 같은 경우 칼로리는 높은데 영양가는 적어서 운동이라든가 다이어트 탄수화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와 반대되는 비정제 탄수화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연식품으로 당이 세 개 이상의 다당류가 이에 해당되는데요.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아서 고유의 영양소가 잘 보존되어 있어서 몸에 좋은 탄수화물이고요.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통곡물인 현미, 키노아, 귀리, 통밀, 보리 등이 있고요. 구황식물인 고구마, 감자 등이 비정제 탄수화물에 속합니다. 이 외에 채소라든가 과일, 콩류, 견과류, 씨앗 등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비신박사 연구팀은 단기 및 장기적으로 혈당지수가 높은 음식, 그러니까 정제 탄수화물이죠. 이것을 섭취하는 것은 체질량 지수나 나이와 같은 다른 변수와 관계없이 더 낮은 매력 점수와 관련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말하는데요.
이들은 연구에서 개인이 섭취하는 정제 탄수화물의 양과 이성애가 느끼는 얼굴의 매력 사이의 통계적 연관성을 발견했지요. 서구식 식단은 흰 밀가루, 설탕 및 많은 포장 스낵의 재료와 같이 일반적으로 영양가를 많이 제거하는 방식으로 가공된 식품인 높은 수준의 정제 탄수화물로 구성이 됩니다. 비신 박사의 연구팀의 이전 연구에서는 정제 탄수화물 섭취 증가가 비만, 제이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같은 나쁜 질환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었죠. 이번 연구에서는 높은 수준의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면 사람의 매력과 같은 비의학적 특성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아낸 겁니다. 연구팀은 백사 명의 프랑스 남성과 여성 성인을 대상으로 연구를 수행을 했는데요. 어, 문화적인 이질성을 줄이기 위해서 유럽 출신의 조부모 네 명을 둔 참가자와 지원자만 이 연구에 포함했죠. 연구팀은 참가자들 중 일부에게 혈당 수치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진 정제된 탄수화물이 함유된 고혈당 아침 식사를 제공했고요. 다른 참가자들은 혈당 지수가 낮은 아침 식사를 제공했죠. 그런 다음 이성의 지원자들에게 제공된 아침 식사 후 두 시간 후에 찍은 사진에 포착된 이성 참가자의 얼굴 매력을 평가하도록 요청을 했지요. 그랬더니 혈당 지수가 높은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한 남자나 여자 모두 얼굴의 매력도가 떨어졌고요. 비정 탄수화물을 섭취한 남자와 여자 모두 얼굴 매력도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와 간식 중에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만성적으로 섭취하는 사람의 얼굴도 매력이 낮아지는 데 반해 비정제 탄수화물의 고에너지 음식을 섭취한 사람은 높은 매력도를 보였다고 하네요. 연구팀은 실제 나이, 인지된 나이, 체질량 지수, 흡연 습관 및 수영과 같은 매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른 요인을 통계적으로 고려했음에도 결과는 똑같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결론적으로 사회적 상호작용의 중요한 요소인 얼굴의 매력은 남성과 여성의 즉각적이고 만성적인 정제탄수화물 섭취에 의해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혹시 선을 보거나 중요한 면접 시험을 앞두고는 비정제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건강에도 좋고 이성들에게도 호감을 가지게 하니까 말입니다.